안녕하세요. 발로 뛰는 집정보 마이홈투어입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신현리 이제 전원주택 단지로 유명한 이제 명문세가 쪽에 이제 새롭게 전원주택 현장이 하나 나와서 여러분께 한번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주차는 벙커형으로 이제 두 대가 가능하고요. 우선 이제 계단 올라가 볼게요. 이제 건물 같은 경우에는 이 층 구조로 되어 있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단점이 뚜렷하죠. 이제 장점이 있다고 하면은 전세대가 도시가스로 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단점이 있다고 하면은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마당이 좀 크게 나오지는 않아요. 건물은 좀 크게 나오는데, 그리고 이제 방금 이제 건물 전체적인 모습 확인해 보셨죠? 보면은 지금 이제 이렇게 이 층 구조로 나오고, 자, 여기는 좀 이제 그렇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라서 좀 빨리 넘어갈게요. 건물 뒤편에는 이렇게 또 별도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창고 공간으로 사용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자, 이제 내부 모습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관 쪽은 지금 왼쪽에 일괄소등 장치랑 앞에 보면 거울이랑 이제 신발장이 있죠. 근데 조금 신발장 공간은 조금 좀 적지 않나 하는 좀 아쉬움이 좀 있고요. 자, 이제 거실 한번 살펴볼게요. 이제 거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강마루로 되어 있고, 천장이 지금 보면 시스템 에어컨이랑 간접 조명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이제 우물형 이제 천장이라고 많이 하죠. 이제 아파트에서도 그렇고 요즘엔 좀 움푹 들어간 천장을 많이 선호를 합니다. 자, 그리고 왼쪽에 보면은 이제 아트월 부분이 좀 보이실 거예요. 이제 아트월 쪽 같은 경우에는 저쪽에도 보면은 이제 굉장히 다채롭죠. 뭐 이제 타일, 그 다음에 뭐 대리석, 그 다음에 뭐 간접 조명 등등 이제 여러 군데가 좀 들어갔어요. 요즘에는 확실히 이런 좀 아트월도 가면 갈수록 좀 색채를 좀 많이 입히려는 좀 노력들이 이제 눈에 좀 보이고요. 자, 다음은 이제 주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제 아일랜드 식탁 쪽에 별도로 이렇게 또 인덕션이 두고 설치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보면 옵션으로 광파 오븐 렌지가 들어가 있고, 이제 가구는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이제 기역자로 배치되어 있어요. 이제 가구는 한샘 정품으로 지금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이제 주방을 나와서 보면은 이제 올라가는 계단이랑 이제 나머지 방이랑 이제 각각 요소가 보이죠? 이제 계단은 좀 이따 확인하고요. 먼저 이제 일 층 욕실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일 층 욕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굉장히 넓어요. 저도 좀 놀랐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또 특징이 뭐냐면은 각 요소들이 굉장히 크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좀 시원시원한 느낌을 준다는 게 좀 인상적이었고요. 자, 이쪽은 지금 창고 공간이에요. 어, 지금 보니까 이것저것 좀 집기를 좀 갖다 놓으셔가지고 제가 좀 디테일하게는 좀 못 찍었어요. 이 부분 좀 야, 양해 말씀 드리고요. 보일러는 경농 나비엔 보일러가 설치되었습니다. 자, 문 닫고 지금 이제 오른쪽에 보면 이쪽이 이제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방이랑 드레스룸이랑 욕실로 각각 구성이 되고요. 지금 보시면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 앞에 보시면 이제 방이랑 이제 붙박이장 공간이 지금 들어가 있는 게 인상적이죠. 그 외에도 별도로 또 드레스룸에도 이제 수납장이 있어요. 최근에는 확실히 이제 집을 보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이제 그 원하시는 옵션 중에 하나가 이제 수납장이거든요. 붙박이장 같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대에 맞춰서 확실히 이런 옵션들이 좀 많이 들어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쪽에 보면은 이제 파우더룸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자, 이제 뒤돌아보면은 이제 나머지 또 이제 드레스룸 공간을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 이쪽은 전부 다 시스템장으로 들어가 있죠. 기역자 구조로 이제 서랍 공간이랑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이 이제 욕실입니다. 어, 욕실은 지금 보면은 수도시설이 지금 보면 이렇게 샤워실이랑 욕조 쪽에 이렇게 두 군데가 설치되었죠. 굉장히 넓게 쓸 수 있다는 점이 좀 메리트가 있고요. 전체적인 브레이, 그 분위기는 그레이 톤으로 좀 중후한 느낌을 좀 살려주었습니다. 자, 이제 뒤돌아보면은 이쪽에 또 이제 세면대랑 변기랑 위치하고 있죠. 또 물청소스도 이렇게 별도로 이렇게 서, 이제 뽑아놨고요. 거울이랑 그 다음에 이제 수건 걸이대랑 뭐 전체적으로 굉장히 욕실이 크게 나왔죠. 뭐 추후에 만약에 원하신다고 하면은 이제 별도로 그냥 샤워부스 같은 거 이제 유리룸 쳐서 이제 사용하시는 것도 가능할 것 같고요. 자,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층 같은 경우에는 구성이 가운데 있는 거실을 기준으로 욕실이랑 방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또 특이한 게 거실 쪽에 별도로 또 보조 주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두 가구 생활도 가능한 구조로 지금 되어 있어요. 지금 이제 이쪽이 이 층 거실 공간인데, 지금 왼쪽에 보시면은 이제 보조 주방 있죠? 제가 한 바퀴 이제 돌아서 전체적인 구조 보여드리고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구조는 이제 확인해 보셨으니까요. 보면 이렇게 보조 주방으로 해서 인덕션 쪽이랑 그 다음에 이제 싱크대랑 그 다음에 이제 한샘 정품인 거 마크 잠깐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빌트인으로 이제 냉장고 옵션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제 위에는 이제 냉장고, 밑에는 냉동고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조금 더 갈까요? 이쪽이 지금 이제 이 층 욕실이에요. 이 층 욕실은 이제 정사각형 구조로 지금 되어 있고요. 이제 벽면 쪽은 이제 베이지 톤이랑 이제 바닥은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어요. 어, 굉장히 정사각형 구조라서 안정감도 있지만은 좀 넓게 나왔죠. 보통 욕실 같은 경우에는 정사각형 구조로 이렇게 넓게 뽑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직사각형 구조로 많이 뽑는데, 워낙 이제 사이즈들이 크게 나오니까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뽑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쪽이 지금 보면 이제 첫 번째 방이에요. 첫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천장 시스템 에어컨이랑 지금 왼쪽에 보시면 이제 붙박이장이 옵션으로 들어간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이제 방향은 이제 마당 쪽에 있는 방향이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마당 쪽 view를 확인해 보실 수 있는 곳이고, 이제 뭐 크진 않지만 발코니 공간이 조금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두 번째 방을 이제 확인해 봐야겠죠? 어, 사이즈는 첫 번째 방이랑 이제 거의 똑같고요. 구성도 똑같아요. 시스템 에어컨, 그 다음에 붙박이장 들어가 있고요. 뭐 차이가 있다고 하면은 이제 뭐 발코니 공간이 약간 더 넓다? 요 정도 차이 빼고는 나머지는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자, 이번 현장은 이제 요약해서 드리면은 뭐 명문세가 이제 단지 특성상 많은 분들의 뭐 이, 이제 성원을 바랐던 현장이기 때문에 제가 뭐 현장에 대해서는 특별하게 이야기 드릴 건 없고요. 이번 집의 특징은 이제 각 요소들을 넓게 쓸 수 있다. 그러니까 조금 이제 두 가족이 사용하기 좀 좋은 전원주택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특히 시원시원한 느낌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연령층이 조금 높으신 분들 선호도가 높지 않을까 하는 이야기를 여러분께 드리면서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 플러스 좋아요 꼭 잊지 말아주세요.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